사무엘하 십팔 장 오 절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구 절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림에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십사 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나무 가운데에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열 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이십삼 절 그가 한사코 달려가겠노라 하는지라. 요압이 이르되 그리하라 하니 아히마아스가 들길로 다름질하여 구스 사람보다 앞질러 가니라. 삼십삼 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압살롬은 평소에 자신의 자랑거리였던 그 무성한 머리털이 나무가지에 걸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복이 임하지 않으면 세속적인 자랑거리는 언제든지 재앙거리로 바뀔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요압은 출전하기 전에 내 아들 압살롬을 불쌍히 여기라는 다윗 왕의 말을 무시하고 사로잡을 수 있었던 압살롬을 자기 의지대로 죽여버리는 잔인성을 드러냅니다. 승전 후에도 슬퍼하는 다윗을 겁박하여 군사들 앞에서 아들 잃은 슬픔을 드러내지 말라고 채근하는 요압의 매정함을 볼 수 있습니다. 암논의 죽음 이후에 압살롬에게 다정한 모습을 보이지 않은 다윗이지만 자기를 죽이고 왕위를 찬탄하겠다고 나선 그 아들 압살롬의 죽음의 소식을 듣자 내 아들 압살롬, 내 아들 압살롬아 라고 부르짖는 아비의 슬픈 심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아무리 죽을 죄를 지어도 그 아들을 살리고 싶은 것이 아버지의 뜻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 아버지께서도 죽어야 마땅한 우리들을 살리시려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어 죽게 하시고 그 보혈의 은혜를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죄가 많아서 죽임을 당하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에게로 돌아오지 않아서 용서를 받지 못하고 그로 인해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죄라도 아버지께로 돌아오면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시는 공통된 하나님의 말씀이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는 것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딴 이후 부르시는 하나님을 피해 나무 뒤에 숨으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며 하나님의 눈을 피하기 시작한 것이 인간의 역사의 시작인 것입니다. 오늘날도 끊임없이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하고 도망가며 심지어 다른 남편을 섬기며 우상을 하나님으로 받드는 죄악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비둘기가 집을 찾듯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의 본성이 위급할 때에는 불신자들도 아이고 하나님 하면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신기하지 않습니까?